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프로의 생각 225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이쪽을 찝어갔을 때요. 이 찝어가는 수는 백이 만약에 잇는다면 약간 득이고, 호구를 친다면 끊고 빠지는 것이 선수기 때문에 이 내려가는 것을 선수로 하겠다는 뜻입니다. 일단 백 입장에서는 어떻게 둬도 약간 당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자주 쓰는 응수타진인데요. 자, 여기서 백은 잇거나 호구를 치는 것이 아니라 젖혔는데 이게 지금 상황에서 상당히 좋은 수법이었습니다. 자, 흑은 막을 수밖에 없었고요. 호구를 칩니다. 자, 이렇게 두니까 원래 흑은 그냥 호구를 쳤으면 끊고 빠진 다음에 빠지는 것을 선수를 할 생각이었는데 지금 젖히는 것이 교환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니까 흑이 아까처럼 내려가는 선수를 할 수가 없고 오히려 백에게 이렇게 당할 가능성이 조금 더 큽니다. 약간 당한 형태가 되겠고요. 자, 근데 이거는 사실은 아무 때나 둘 수는 없는 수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은 다음에 <clears throat> 이런 침투를 노릴 수 있는 상황이라면 사실은 젖혀주는 수는 흑을 굳혀주는 악수기 때문에 써서는 안 되는데 지금은 옆에 굉장히 두텁죠. 굉장히 두텁기 때문에 침투가 힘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침투가 힘들 때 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